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이 장입니다.
날 구원하신 예수님 영원히 찬송하겠네. 저 죄로서 죽기와 죄 사유하신 받으라 알아주실 것이요 찾으라 얻을 것이라. 죄 중에 상한 영혼을 주 온전하게 하시네. 주 우리 죄를 인하여 피 흘려 죽으셨으니 주밖에 없는 사랑을 만 백성 알게 전하세. 주 예수 사랑 못 잊어 항상 눈물 흘리네. 세상 어디 가든지 나 주만 생각합니다. 목마른 자 이 샘에 와 영생의 물을 마시라. 내 주를 사랑한데도 늘 맘에 부족하도다.
아멘. 오늘도 우리 같이 엎드리며 기도 올려드립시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또 한 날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높고 있고 넓으신 뜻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또 한 날 우리들의 삶을 허락하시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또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찬송하며 기도하며 주님 앞에 또 한 날 주신 일에 대하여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나아갑니다. 연약한 저희들과 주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신실한 길과 선하신 길을 온전히 주님 멈춰주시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저희들에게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한 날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즐거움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게 주님 주의 뜻 안에서 복되이 지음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자비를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 주님의 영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오늘 이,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봉독하실 말씀은 창세기 삼 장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 페이지 창세기 삼 장 함께 봉독합니다. 그런즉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모든 동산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만지지도 말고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될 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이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에 바람이 불 때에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게 했, 알렸느냐? 내가 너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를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의 원수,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평생에 수고를 하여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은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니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와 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의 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참으로 복되고 은혜로운 또한 날 우리에게 주심의 하루요, 은혜의 하루요, 또 평강의 하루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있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중간중간에 잠깐 끊어져서 예배가 드려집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창세기 삼 장은 죄의 근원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창세기는 세상의 근원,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인간, 인류의 근원, 인간의 어떤 처음 창조의 모습들을 기억하죠.
그리고 그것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오늘 삼 장은 하나님께서 동산 중앙의 나무 두 그루 중에 한 그루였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만큼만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선을 지켜야 될 마지막 그 한 가지 선이었는데, 그 한 가지까지 수없이 침범했던 그 인간의 죄악과 허물로 인해서 결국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이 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가는 그런 비극적인 일들이 벌어졌어요. 이후로 모든 자손과 후손들에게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기가 어려운 에덴 동산에서처럼 하나님과 함께 늘 교제하고 또 하나님과 함께 늘 대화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오고 가는 그런 관계가 되지 못하는 이후의 삶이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곳의 발달의 원인이 어디냐면 뱀이 간교함으로, 여러분, 이 뱀에게 간교함이 찾아왔던 것은 사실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이 일 장과 이 장에서는 창조의 기록으로 기록되지 않은 그 어간, 말 그대로 글자와 글자 사이에 또 다른 숨어져 있는 그런 시간들과 세상들이 존재했을 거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뿐만 아니라 모든 문학과 모든 어떤 글들을 읽으면서 추측하게 되고 그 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상상을 하게 되잖아요. 간교한 뱀이 그렇게 여자를 꾀했다는 것도, 여자가 하나님으로부터, 여자가 지어지기 전부터, 여자가 지어지기 전부터 그렇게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말라 하시고 이 장 십칠 절 그리고 십팔 절에 돕는 배필을 지어 놓으셨다 그래요. 그러니 그 당시 그 순간에는 하와라고 이후에 불려졌던 여자에게는 여자가 직접 들었던 바도 아니고 아, 아, 그 남편에게서, 남편이었던 아담에게서 주의를 들었을 정도로 그렇게 크게 인식하지 못했을 것이라는 상상도 해봐요. 얼마든지 추측해 볼 수 있죠. 그러니 당연히 가장 연약한 자, 가장 약한 약점들을 파고드는 사단의 간교함을 우리가 다시 살펴볼 수가 있어요. 악한 하나님을 대적하는, 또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르는 그 방법의 첫 번째는 가장 약한 약점을 건드린다는 거예요. 사람마다 약점이 있어요. 어떤 이는 명예의 약점이 있고, 어떤 이는 부귀의 약점이 있고, 어떤 이는 그 남색과 여색이라고 하는 그런 정욕, 육체의 정욕의 약점이 있어요. 그런 약점이 있어요. 자기들에게 필요한 그런 약점들이 분명히 존재해요.
그러나 그런 약한 부분들을 우리가 더 단련시켜서 강하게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유혹들이 찾아왔을 때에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가장 큰 방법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엄중히 다시 한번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우리 육체의 삶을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참고 의를 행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을 행하는 것이 당연하고 마땅한 일이다 라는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그렇지 않다면, 정말로 그렇지 않다면 이제 행하지 않고 차라리 행동을 멈추고 삶의 모든 것들을 잠시 멈추는 것이 지혜로울 텐데, 십계명을 통해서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통해서 가만히 쳐다보면 결국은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더 많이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들의 속성 속에 펼쳐져요. 자, 문제는 결코 죽지 않으리라 말도 바꾸게 되고 살짝 그 간교함이 약점도 파고들지만 그 간교함이 파고드는 것은 비슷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비슷한 뉘앙스를 줘요. 그러나 전혀 다른 하나님의 길을 가죠. 여러분, 끝단이 다르다 그래서 우리가 이단 그러잖아요. 이단 신앙이 사실 그, 그 분별하기 어려워요. 왜냐하면 정통적인 교회 안에서 우리가 정말로 분별하지 못하면 우리도 이단적인 신앙으로 흘러갈 수 있는 여지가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그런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과 같이 된다? 얼마나 달콤한 말인지 몰라요. 선과 악을 깨닫게 하셨다. 여러분, 그것은 어찌 보면 사람에게 주어질 수 있는 또 다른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선물이었을 거예요. 굳이 선악과를 먹지 않았어도 충분히 그러실 수 있는 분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선악과를 먹은 것으로 인해서 결과적으로는 선과 악을 더 빨리 분별하고 알게 되었다. 그렇게 한편으로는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분들이 있지만 사실 선과 악을 알았다고 하여서 선을 쫓아가는 존재로 사는 존재는 아니었어요. 아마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받은 선과 악에 대한 분별력이 있다고 그러면 그 안에서 좀 선악과를 먹고 더디 먹지 않고 더디 선악에 대한 그런 뭐 눈이 띄어지고 그런 선물을 받았다면 선을 행하면서 살아가면서 악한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살아갔을 거라.
이해가 되십니까? 제가 묵상하면서 그런, 그런 묵상들이 자꾸 찾아오게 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시겠지만 그 말씀이 더욱더 맞는 것 같아요. 세상에 확인해 보면 확인해 볼수록 선과 악을 분별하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여러분, 분별하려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렇게 살기 위해서인 거잖아요. 알고는 아는 것으로만 그쳐서 오히려 안다고 해서 더 악해지려고 하는 삶을 선택하려는 게 아니거든요. 분명하시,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될 것이다. 결과적으로 뱀에게 너는 흙으로, 흙에서 배를 깔면서 흙을 기어다니면서 흙을 먹는 존재로, 또 하와에게 너는 해산의 고통을 더하게 될 것이고, 아담에게는요 에덴 동산을 쫓겨나가며 이들 모두가 더 에덴에서 살지 못하게 되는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땅의 소산을 수고하며 땀 흘리며 그렇게 먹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선악을 알게 되는 일, 하나님께서 안 주셨을까요? 선악과를 금하셨다 그랬지만 하나님이 안 주셨을까요? 아니에요. 영생을 얻는 영생의 약속에 그 열매를 먼저 먹게 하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선악과도 언젠가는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을 거라는 분명한 사실이에요. 다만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했던 그때 그 명령, 그 순간들을 지켜내지 못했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죄를 대하고 범죄를 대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우는 것을 생각한다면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일을 멈추지 말고 놓치지 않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 앞에 서서 함께 나아갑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신실한 일들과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뜻에 순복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고 무엇을 그렇게 하시는가? 하나님이 에덴을 만드신 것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또 에덴에 있는 모든 것들을 그렇게 만드시고 오직 선악과를 금하신 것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되기를, 그리고 사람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과 자랑이 되는 놀라운 역사를 보길 원하시고 계세요. 그렇다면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온전하신 그 역사와 그 일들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믿음의 하루 되십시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이룰 수 있는 또 한 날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한 날 주셨습니다. 이렇게 죄악이 흘러들어온 모습들을 봅니다. 죄의 처음 시초를 보면서 우리가 더욱더 깨어 죄와 싸워 죽기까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거룩히 구별되어 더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 연약하고 약한 것들을 파고들어 간교한 사단과 간교함이 우리에게 찾아와서 하나님께 가지 못하도록 하나님과의 사이에 큰 갈림 그 담을 쌓아놓도록 우리에게 수많은 악행과 수많은 범죄를 저지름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게 합니다. 아버지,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의 뜻에 합당한 자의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믿음을 주옵소서, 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간구하오니 우리에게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육체의 건강 때문에 기도하며 또 매일매일 하루하루 열심히 일하며 땀 흘려 수고하는 수고를 놓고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 분별의 영을 구하옵나니 주님 우리의 이, 이 연약한 믿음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의 모습 속에서 영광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살아서 강력한 역사로 우리 가운데에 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 항상 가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주님께 의지합니다. 영광 받으시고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직장과 사업장과 자녀와 자손들을 돌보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크신 역사, 선하신 역사들을 주를 붙들어 주시고 주를 받아 주시옵소서.